오랜만에 그려가지고 잘 그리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롬쌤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에 온 지 5일차 되었고요. 자가격리한 지는 4일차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틈틈이 이제 자가격리하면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제 제가 이제 코로나 검진을 받고 왔고요. 다행히 음성 판정이 났어요. 어떻게 검사를 받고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도착하자마자 앱을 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앱을 통해서 이제 제 담당 보건소 직원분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보건소 직원분과 코로나 검사 받는 예약을 잡고요. 도착한 바로 다음날 예약이 잡혀서 오후쯤에 저희 집 근처에 차를 세우시고 기다려주셔서 그 차를 타고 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요. 검사는 이제 구강 검사랑 코 검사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정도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을 벌린 다음에 면봉 같은 걸로 이 목 안쪽을 이렇게 검사하고 코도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요. 조금 불편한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에서도 증상이 거의 없었어가지고 진단을 안 받았어요. 코로나 검사를. 근데 무증상 감염자라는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혹시 무증상 감염자일까봐 그게 좀 걱정이 돼서 코로나 검사 받고 나서 되게 많이 좀 불안했던 <laughs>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지금 쉬고 있는 중이고요. 시차 적응이 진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어제는 <laughs> 새벽 5시까지 잠을 안 자고 뒤척거리다가 잠이 잠깐 들었는데 시차 적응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혹시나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작년 3월쯤에 한국에 갔다가 원래 올해 4월에 한국에 비행기 티켓을 끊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돼서 이제 비자가 연장을 하고 있는 그런 중에 있는 상황이어서 다시 끊고 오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코로나로 인한 자가격리가 2차로 프랑스에서 이제 일어나자마자 비행기 티켓을 끊고 바로 오게 됐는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물론 이제 사업상의 이유도 있고 여행의 목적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부모님 안 뵌 지 오래됐고 뵈려고 온 것도 있습니다. 빨리 자가격리를 <laughs> 끝내고 해야 될 일들을 하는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가격리 할 동안 어떻게 보내는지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화이팅! 저도 화이팅!
지금 이제 이런 물품들을 받았거든요. 보면은 소독액 있고, 손소독제, 보건용 마스크, 스트레칭 하라고 이렇게 쓰레기 봉투도 주시고, 이거는 불치 칫솔 한 다음에 가글 하는 거, 방울토마토 키우라고 주셨나봐요. 그러면 와, 김 엄청 많네. 커스터드, 제크, 햇반 4개 정도 왔고요. 진라면 2봉지, 쇠고기 짜장, 스팸. 너무 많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아무튼 탕수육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자가격리 기간 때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그림 그리는 게 어떻겠냐 아버지께서 먼저 제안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이렇게 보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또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 그림 그릴 거는 오늘 어머니께서 제가 한국에 왔다고 이렇게 꽃을 준비해 주셨는데 꽃이 너무 예뻐서 좀 그림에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꽃은 어차피 시드니까 캔버스에 이렇게 남겨서 부모님께 작은 선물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이거 사시려고 서울에 화방을 거의 5군데 돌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의 사랑은 놀랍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랜만에 그려가지고 잘 그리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일단은 배경을 약간 예쁜 파란색으로 하고 싶어. 인생 첫 허니콤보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빵에 크림치즈랑 호두랑 들어있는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빵이에요. 진짜 이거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 한 10년 만에. 제가 20대 초반에 파리바게뜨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알바를. 그래서 파리바게뜨 빵을 참 좋아해요. 그리운 것 같아요, 다시. 마지막으로 사인을 하고.
완성했습니다. 나쁘지 않죠? 너무 자세히 보면 안 돼요, 근데. <laughs> 약간 이렇게 이 그림은 약간 느낌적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그림입니다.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특별한 건 아니고 부모님한테 꽃다발을 받아본 게 참 되게 드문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해서 좀 그럴 수 있는데 부모님께서 일하시느라 너무 바쁘셔가지고 사실 제 졸업식에 오신 적이 거의 많이 없으세요. 이모가 오신 적이 있고 거의 보통 없으시거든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사실 되게 섭섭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돌아보니까 아, 부모님께서 졸업식에 오신 적이 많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꽃다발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주신 적 있으시겠죠? 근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번에 한국에 급하게 오게 되면서 어머니께서 이렇게 꽃다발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 꽃이 사실 되게 이제 시들잖아요. 시든 꽃은 막 그렇게 아름답진 않잖아요. 그림에 담아보고 싶었어요. 그림에 이 꽃을 담으면 이 꽃이 영원히 이 그림 안에서는 살아있으니까 부모님의 마음처럼 느껴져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마음처럼 이 꽃이 되게 느껴져서 이 꽃을 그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나름 이렇게 만족을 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오랜만에 그려서 막 엄청 잘 그린 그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이제 며칠 동안 오랜 시간 동안 그렸던 그림이라 좀 정이 많이 가고 부모님께서 이 꽃을 보시면서 이 순간을 추억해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감사한 것 같고 저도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현재 시각 12시 5분 다 돼가죠? 격리가 해제됐습니다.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끝.